건강, 행복, 숲공원.
저번에 마니또도 뽑았잖아요. 다들 미션 기억나시죠? 하나, 둘, 셋.
도전! 가을이요?
벌써 웃겨.
얼마나 좋은데요?
잘 먹겠습니다.
이게 정말 너무 맛있어요. 나의 마니또에게. 안녕하세요. 저는 HAERIN이에요.
To my sweet darling.
아, 얘 눈물 나! 얘 눈물 나! 어떡해.
감동과 재미가 함께한 하루였다.
맞아.
저 이런 애랑 못하겠어요. 오늘 이 우정 캠프 이후로.
네, 여러분, 이쪽에 보이시는 공원은 건강 행복 숲강이고요.
이거는 어떤 새일까요?
어디요?
여기요.
여기 보이는 새는 드론새라는 새인데요.
어머.
오직 이곳에서만 나오는 아주 귀여운 새입니다. 아마 DANNIELLE 씨가 매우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너무 귀엽네요.
네, 이쪽으로 가시면 돼요.
와, 여러분 너무 아름다워요.
와! 바람! 공기!
우와, 와.
낙엽이다. 네, NewJeans 멤버 여러분 이쪽으로 가실게요.
가을이다.
가을이 왔어요.
조금 이쪽에 보이는 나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오래된 나무예요. 그래서 이 보시면 되게 두꺼우시거든요.
저 나무 처음 봐요.
여기로 오실게요. HANNI 씨 혼자 떨어지지 않을게요.
아, 네네네.
얄루.
여러분! 나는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계절은 가을이에요.
가을이 오면
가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주 좋아해요.
가을 하면 생각나시는 게 있나요?
밤이요. 달디 달고 달디단 밤 연갱 빵빵빵.
밤갱 빰빰.
가을이 되게 짧다 보니까 그 뭔가 순식간에 지나가 버려서 이번에 멤버들이랑 가을 소풍에 올 수 있어서 저는 오늘 하루 기대가 됩니다.
날씨가 굉장히 좋아서 다행이네요.
그건 진짜 너무 다행이에요. 구름이 한 점 없지는 않지만 너무 예쁩니다.
하늘이 높아. 그리고 말이 살찌는 까먹었어요.
다들
천고마비.
천고마비, 천고마비.
천고마비. 아, 맞아요. 우리 저번에 마니또도 뽑았잖아요. 다들 미션 기억나시죠?
그럼요.
기억나요.
그러면.
아, 너무 귀엽다. 오. 아, 이거 어떡해.
고구마.
감자 맞겠죠? 감자 하겠습니다.
아, 진짜.
남자친구를 뽑았고요. 저 마니또 뽑을 때마다 뽑아요.
저는 나왔어요.
이 고구마 친구에서 뽑았어요.
이 친구. 하루 동안 마니또의 취향대로 모든 걸 맞춰주세요. 하자는 대로 다 해주기.
배터리를 뽑겠습니다. 오, 하루 동안 마니또에게 무한 칭찬이랑 무한 리액션? 너무 쉬울 것 같은데요?
아, 하루 동안 모든 개인기를 동원해 마니또를 웃게 해주세요. 특급 개인기.
얍. 하루 동안 마니또의 담당 포토그래퍼가 되어주세요. 마니또의 인생사진 찍어주기입니다.
하루 동안 마니또에게 하트 3종을 날려주세요. 너무 어려운데요?
우정의 마니또.
뭐 해달라고 하면 다 해주는 걸로. 조금 서로 관대한 마음으로 해보기로.
네, 관대하게.
뭐를 하려고 그러면 막 너 내 마니또지 마 이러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HANNI 씨 하셔야죠.
마니또 잘할 거야. 마니또 잘할 거야. 자,
잡아먹을 거야.
500그릇 먹을 거야. <laughs>
마니또 사랑해요.
다 똑같이 빨리.
잘해줄 거야.
다 똑같이.
마니또 잘해줄 거야.
이미 올리고 있어 얘는.
마니또 기대해보렴.
마니또, 마니또. 아, 뭐야?
미안해, 미안해.
마니또, 너에게 최선을 다하겠어.
기대할게요, 마니또.
얘가 눌러서 꺼졌어요. 제가 끈 거 아니에요.
좀 진심을 담아서.
제 마니또는요, 최고고요. 제 마니또.
누군지 모르겠는데 그 마니또 서운하겠다.
그러니까 나 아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돌아가면서 뒤로 날아가는 그 편집해주세요.
매번 편집 부탁하지 마.
마니또 최고.
가을 캠프 구호요?
구워?
동호회처럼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가을 캠핑 화이팅! 두 명 해야 돼.
NewJeans 영원하자.
아, NewJeans 다치지 말고 화이팅! 오케이.
너무 길어요.
NewJeans 캠핑핑.
그러면 언니가
웃으면 복이 와요. 웃으면 복이 와요. 웃으면
복이 와요. 이렇게 알겠지? 내가 웃으면 할게.
오케이, 오케이.
내가 웃으면. 무너지지 마.
버텨.
그만. 버텨. 버텨. 야! 간다.
뭐라고 외치는 거예요?
복이 와요.
복이 와요.
복이 와요.
오케이, 오케이.
그런 애기 톤으로 하면 안 됨.
복이 와요. 이렇게.
복이 와요. 이렇게. 복이 와요. 이렇게. 이렇게. 정신 차려. 진짜 제대로 하자.
제대로 해요.
진짜 한 번만 하자, 얘들아.
그러자.
간다.
한 번에.
뭐야?
아, 됐어. 나 준비됐어.
야, 니가 이 자세!
간다! 간다! 간다!
오케이.
웃으면! 뭐야! 뭐야! 웃으면! 뭐야!
야, 우리 좀 놀자!
그래.
가보자!
봄이 왔다!
아, 봄이 왔다! 봄이 왔다!
난 이거 해야지.
오.
Who wants to play with me?
Not me.
언니 키가 맞는 사람이랑 해야 된대요.
키가 맞는 사람 MINJI 언니.
HANNI가 요즘 키가 많이 컸더라고.
HANNI 언니!
야, 거짓말하지 마.
저랑 이거 할래요?
어떤 걸?
이거.
이거 뭐야? 되게 웃기게 생겼잖아.
미쳤다.
편해요? 와우. 오늘 바람도 시원한데.
뭐야 이거? 이거 아닌가? 뭐지? 어? 아니야, 아닐 거야. 이게 이상한 걸 거야.
그거 치는 공이래요.
아, 그래요?
햄버거 만들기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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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나 해볼래. 오케이. 하나, 둘, 셋. 야, 먼저 올려야지. 이렇게 올리면서 하나씩 만들어가는 거 아니야?
우와, 상관없어. 이렇게 하고.
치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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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
Yes! Yes!
아니, 아니, 여기로 이렇게 받아야 돼.
아.
하나, 둘, 셋. 오케이. 이렇게.
이거 어떻게 해, 그러면?
이렇게 움직이면서 해야 돼.
아, 거꾸로.
응. 잠깐만. Oh my God. Oh my God. 오, 오.
됐어.
어려운데?
Come to me, come to me. 무너질 것 같은데, 100%? 우와!
우와. 아!
내가 먼저 받았지.
아, 이거 너무 귀여워.
아.
나 저기 올라가 볼래. 나도.
HAERIN아, 어디가?
라푼젤 머리를 내려다오. 정말 여유롭네. 언니 지금 진짜 예뻐요.
너도 예뻐. Who's that sleeping?
You got it. Okay, you ready?
오!
오!
오! 아!
어! 미안해. <laughs> 나 던지는 걸 잘 못하나 보다.
예.
화보.
약간 특이하게, 특이하게. <laughs> 내 인생의 해답. 저는 나중에 뭘 하고 있을까요? 계획을 세우기에 좋은 타이밍이다.
빨리 세워!
전혀 해답이 안 되는데요?
질문이 중요할 것 같아, 내 생각에. MINJI 언니는 왜 자고 있을까요? 뭐야. 숲속에서는 숲을 보지 못한다.
괜찮으세요? 정신 있으세요? 정신 있으세요? 여기 약간 눈 떨림이 있는데요? 잠깐만요.
이거 진짜 자기 좋아.
괜찮으세요?
<laughs> 미쳤나?
주무셨나요?
HAERIN이가 MINJI 언니를 깨웠어요. MINJI 언니가 과연 다시 잘까요? 당신 일에 집중하는 편이다. <laughs> 신경 쓰지 말라는 건가?
뭔가 이거 되게 이거 맞는 말이다.
맞는 말이긴 하다. 야, 생각해봤을 때 맞는 말이긴 해.
맞아.
그렇긴 하다. 맞는 말이에요.
Oh my God. 진짜 좋았다.
꿈 꿨어?
이상한 애들이 막 뛰어다니는 꿈을 꾼 것 같아.
현실이야.
재밌겠다.
여러분, 모두 주목!
주먹!
주먹.
주먹!
NewJeans를 위한 마니또 마켓이 오픈했다는 소식입니다.
Oh my god.
Interesting.
마니또 마켓은 마니또를 위해 선물을 살 수 있는 가게래요. 마니또 마켓의 물건들은 우정 티켓으로 구매할 수 있는데요. 지금부터 마니또 마켓을 구경해보세요.
마켓이 어디지?
아, 마니또 마켓. 예쁘다.
마니또 마켓.
헐.
빠밤.
이거 짱 귀엽다. 헐, 도시락 파우치 너무 귀여운데? 너무 탐나는 물건들이 많은데요?
너무 마음에 든다. 이 토마토 머그 너무 마음에 들어.
어떡해? 헉, 뭐야, 왜 이렇게 귀여운 거 많아? 헉, 나 슬리퍼 필요한데.
슬리퍼 왜 필요해요?
근데 원래 갈아야 돼, 슬리퍼.
빨아서 신어!
아니.
내 것만 신어! 기다려, 다음 생일 때까지 내가 새 거 사줄게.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튕기면 돼요. 왠지 언니 잘할 것 같아요. 예! 아! 너무 재밌는데? 미쳤다! <laughs> 이것만 하면 더워져. 이거 진짜 굉장한 운동인 것 같아.
나 이거 귀엽다.
캠코더!
그니까 캠코더.
이건 그냥 내가 가져야겠는데?
헐! 야, 이거 귀여워. 헐! 야, 이거 귀여워. 짱 귀여운데?
너무 귀엽다.
이거 내가 갖고 싶은 거 많은데 너무?
나 이거 너무 필요해. 북램프. 이거 어디 거야? 당장 알려줘. 나 이거 살래.
너무 귀여워.
너무 탐나는데? 저 시계 너무 갖고 싶다.
저 시계 왠지 다른 사람들도 탐낼 것 같아.
저거가 1순위, 그리고 얘가 지금.
나도 이게 1순위, 그리고 큰일 났다. 오케이.
마니또가 가져가고 싶어 할 것 같은 거 숫자를 외워왔어요.
여러분, 세 분 들어가세요. 안에 기대해도 좋아요.
진짜 대박이에요.
제가 갖고 싶은 게 굉장히 많았어요.
가보자구. 가보자구.
I eat a lot of cheese.
마니또 마켓.
우와. 오, cheese.
Look at that. It's a little candle. What do you want to get?
For me? <laughs>
It was what I'm trying to buy this pajama.
Oh my god, I already know what I need to get for my 마니또. 쉬워.
너무 쉬워. 티켓을 모아야 해. For our 마니또. 이제 약간 취향을 완벽하게 캐치하신 것 같아. Catch the ball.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죄송합니다. <laughs>
여기서 캠핑해보고 싶다.
뭐야, 케이스 너무 귀여운걸?
응. 이거 puffy bed book cover도 귀여워.
Yes, 접수 완료. 접수. 열심히 해야겠네.
I like that 도시락 파우치 so much. Okay. I got it.
오케이. 와! 내가 같이 놀아줄까? 다들 잘 보고 왔나요?
네, 다 보고 왔습니다.
저는 제가 사고 싶은 게 너무 많았던 것 같아요.
님 말고 그 마니또 맞죠?
그러니까요. 마니또 거도 고르는 것도 힘들었어요. 근데 어쨌든 많은 점수를 얻으면 그만큼 많이 얻을 수 있으니까.
마니또는요, 애정을 받는 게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많이 안아주거나 많이 막 오늘 예쁘네 뭐 이런 약간 칭찬 듣는 게 되게 좋아해서
차가워 보이지만 웃긴 사람입니다.
저의 마니또는 굉장히 귀여운 사람입니다.
되게 칭찬하기 쉬운 친구거든요. 너무나 그 장점들이 많고
굉장히 까다롭고 사랑스러운 사람입니다.
마니또야. 배가 터질 때까지 이렇게 해줄 테니까 목소리 좀 풀고 와.
마니또의 에너지가 되어주겠습니다. 에너지 뿡뿡.
메시지 카드도 써주고 뭔가 칭찬도 많이 해주고 할 테니까 잘 부탁합니다.
제가 사진 하루 동안 예쁘게 찍어드릴게요.
어떡해, 안 될 것 같아요, 저. 다시 해도 안, 다시 뽑으면 안 되겠죠? 오늘도 막 아침부터 관심 너무 많이 바라는 애라면서 하는 얘기 들었거든요. 잘 부탁한다. NewJeans 화이팅.
티켓을 획득하기 위해 게임을 시작해볼까요?
예! 해리 혜인이가 땡겨?
네! 아니.
오케이! 야, 이거 아니라고 하면 나 진짜. 이게 무시할 수 없는 팀워크예요.
안 된다고요?
이.
나 안 해! 나 안 해!
건강, 행복, 숲공원.
마음에 든 듯한 HAERIN.
요.
건강, 행복, 숲공원.
아주 멋진 사진을 찍을 수 있을 것 같아.
나뭇잎이 죽었는데요?
맞춰. 그게 낙엽이에요.
마니또 준비하셔야 돼요. 아주 특별한 조언을 해줄 거거든요.
네?
레몬도 되나?
이게 더
Ready? It's a flying lemon!
Fly lemon, fly! Fly!
네.
자유 시간.
와.
안녕.